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네오셈입니다. 오늘 날짜 십일월 십삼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리고자 하는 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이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힘들게 입수한 내용이 한 가지가 있어요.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께도 보내드리겠지만은 보시는 순간 정말 깜짝 놀라게 될 겁니다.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나도 거대하기 때문인데요. 여기 들어있는 내용 중 일부를 한 가지 확인해보는 순간 진짜 이거다 싶었어요. 현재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외인과 기관의 흐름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었고요. 게다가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정리는 모든 내용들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 들어있던 내용들 팩트체크 제가 추가로 해보고자 구체적으로 주제를 나눠봤는데 아까 사이즈 크다라고 했죠. 자, 이만큼의 중요한 내용의 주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이거를 혼자 확인하다가는 일주일 걸리겠다 싶어서 제가 평소에 연락을 자주 하면서 지내는 증권가의 지인들이 여럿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 좀 전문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분들로 모아다가 제가 입수한 자료에 대한 사실 확인 절차를 다 같이 진행해 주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이상이 없다라는 최종 확인까지 하고 나서야 제가 이렇게 들고 나왔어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챙겨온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사이즈 그대로 끌고 갑니다. 이 말인즉 이십오 년 통틀어 네오셈이 보여준 적 없던 스케일이다 보니 정말 올해 강력한 한 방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날짜 십일월 십삼일, 오늘 날짜도 중요한 게 오늘 기준으로 이 재료 시동조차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건데, 자, 정말로 매력적인 재료가 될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죠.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자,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직접 한번 체크해 보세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팔팔삼 팔이사구 오셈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자, 정말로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 맞아요. 이 부분 의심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 또한 주식으로 정말 힘들어 본 적이 있던 사람으로서 주변에 내가 이렇게 힘들 때 도와주는 사람 한 명도 없다시피 하다라는 거를 저 또한 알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힘들었을 때 너무나도 서러웠다 보니 나중에 나는 회복하고 나면은 내가 도와주고 다녀보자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도울 수 있을 만한 이런 대형급 재료를 한 가지 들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혹여나 뒤에서 땀만 먹고 무언가를 요구할 생각 자체가 없다라는 거는 분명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이 내용을 보실 분들이라면 솔직히 조금은 서두르셔야 된다라는 거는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오늘 날짜 기준으로 십일월 십삼일 시작 안 한 것도 있지만은 자, 여기 들어있는 핵심적인 내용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 내용 때문에 이 재료의 가치가 백이라고 본다면은 이 중요한 시점을 지나치는 순간부터 사십에서 육십 수준으로 떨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자, 온전한 상태일 때 확인해 볼 수 있는 이번 기회에 놓치게 되면은 정말 안타깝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십에 육십 남는다고 하는 것도 솔직히 사이즈 아까 크다라고 했죠. 급이 틀리다 보니까 보통 다른 종목에서도 뭐 상한가 상한가 이렇게 칠 수 있는 대형 호재급이 한 이십 점 정도라고 봅니다. 자, 그럼 나머지 사십과 육십만 해도 스케일이 짐작되실 거예요. 온전한 상태인 백일 때 더더욱 예상되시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쯤 돼서 안 좋은 소식도 같이 전달 드릴게요. 현재 우리 종목 뒤에 이런 재료가 버티고 있다라는 거는 세력이 이미 들어와 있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곧 있으면 차트가 또 이런 식으로 요동치게 될 텐데, 자, 이 구간을 알면서도 당하는 구간이에요. 솔직히 세력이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힌 타이밍만 잡아가지고 꺾어버리는지 솔직히 이해가 진짜 어려운 정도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적 있잖아요. 멀쩡히 오르던 종목 올라탔더니 내가 들어가자마자 떨어지고, 그래서 던지고 나왔더니 또 오르고, 심지어 전고점보다 더 올랐어요. 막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오는데 진짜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머리 아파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본문 내용 중간에 보시면은 자, 여기에 대비한 전략이 철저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전략은 우리의 수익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솔직히 이거는 열 번이건 스무 번이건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올 때까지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번 전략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말 들어오게 된다면은 네오셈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 풀어나가실 때도 이 내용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다라는 것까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오셈 이십오 년 통틀어 역대급으로 거대한 한방 남아있고요. 십일월 십삼일 오늘자 기준으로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어요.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고요. 이팔팔삼팔이사구 오셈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직접 기왕이면 아시죠? 여기 핵심적인 내용이 있다 그랬어요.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팔팔삼팔이사구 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에이아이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구월달. 구월달부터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구월 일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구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구월 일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구월부터 상승, 에이치피에스피도 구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엣지 디바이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에이아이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자, 에이아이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에이아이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이중, 삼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만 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이팔팔삼 팔이사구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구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